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6년 프랑스 파리의 숨겨진 현실을 함께 들여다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2026년 프랑스 파리의 아침은 다보스 포럼 관련 뉴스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화려한 행사 뒤에는 평범한 시민들의 고충이 숨겨져 있죠. 저희는 현지 리포터들의 사회 관계망 서비스와 개인 채널 데이터를 통해 파리의 진짜 모습을 수집했습니다. 과연 그 속에는 어떤 이야기들이 담겨 있을까요? 파리 도심을 가로지르는 길 위로 1,000대가 넘는 트랙터 행렬이 프랑스 의회를 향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농민들은 유럽연합과 메르코수르 자유무역협정에 반대하며 대규모 시위를 벌이고 있는데요. 이 협정이 남미산 농산물 수입을 증가시켜 프랑스 농가에 불리하게 작용할 것이라는 우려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난 1월 20일 농민들은 유럽 의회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상황 속에서 프랑스 시민들의 생활은 어떨까요? 수입 중심 위기로 생필품 가격이 치솟으면서 프랑스의 2020년 물가 상승률은 심각한 수준입니다. 2022년 정부 통계에 따르면 프랑스 가구는 연평균 28,800유로, 한화로 약 4,320만 원을 소비했는데요. 인플레이션을 고려하면 2026년에는 월 약 2,679유로, 한화로 약 402만 원을 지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파리와 일드프랑스 지역의 식품 물가는 전국 평균보다 7%나 높고 임대료는 40%나 더 높다고 합니다. 시민들의 분노는 마크롱 대통령의 외교 정책으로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연금 개혁 이후 마크롱 대통령의 지지율은 하락세를 보이고 있으며 2027년 대선에서는 극우 정당의 지지율이 상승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2026년 프랑스의 재정 적자는 유럽연합 기준을 훨씬 웃돌 것으로 예상되며 공공부채는 국내 총생산의 약 110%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시리아 내전, 그리고 유럽연합 메르코수르 무역협정 같은 불안한 국제 정세 속에서 프랑스 시민들은 어떤 감정을 느끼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최근 프랑스에서는 쿠르드족 시위가 격화되어 마르세유에서 시위 금지령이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국제적인 이슈들이 평범한 시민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프랑스 농민 시위는 왜 이렇게 격렬할까요? 프랑스 농민들은 높은 생산 비용, 과도한 규제, 그리고 유럽연합 내외 국가들과의 불공정한 경쟁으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유럽연합 메르코수르 무역협정은 저렴한 남미산 농산물 수입을 증가시켜 프랑스 농가에 큰 타격을 줄 것이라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치솟는 물가는 시민들의 한숨을 더욱 깊게 만듭니다. 2026년 프랑스의 생활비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데요. 4인 가족 기준 월 평균 3,348.7유로, 한화로 약 502만 원이 필요하며 1인 가구는 월 930.4유로, 한화로 약 140만 원이 필요합니다. 이는 임대료를 제외한 금액입니다.
파리의 경우 월세는 도심이 평균 1000유로, 한화로 약 165만 원, 교외는 828유로, 한화로 약 124만 원에 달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마크롱 정부의 해결책은 어디에 있을까요? 마크롱 정부는 2026년 예산안을 통해 국방비 지출을 늘리고 사회복지 프로그램을 삭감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시민들의 반발은 더욱 거세지고 있으며 파리에서는 정부 예산안에 항의하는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유럽연합 메르코수르 무역협정은 과연 프랑스에 득이 될까요? 실이 될까요? 독일, 스페인, 그리고 북유럽 국가들은 이 협정을 통해 미국의 관세 장벽을 피하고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여 수출을 늘릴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프랑스와 이탈리아는 저렴한 농산물 유입으로 유럽 농가에 피해를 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경제적 불안정은 2027년 프랑스 대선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마린 르펜의 공식 출마 이후 극우 정당인 국민연합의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 여론조사 결과 2027년 대선에서 국민연합 후보가 결선 투표에 진출할 가능성이 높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한편 2026년 1월 1일부터 프랑스는 B2C 이커머스 부가가치세 제도인 레짐 42를 폐지합니다. 이는 프랑스를 통해 유럽연합으로 상품을 수입하는 비유럽연합 기업들이 프랑스 부가가치세를 등록하고 관련 보고서를 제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로 인해 프랑스는 더 이상 유럽연합 수입 관문으로서의 매력을 잃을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약 2026년 프랑스로 이민을 고려하고 있다면 현실적인 비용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1년 생활비는 주요 도시에서 약 2만 7천에서 3만 유로, 한화로 약 4,050만 원에서 4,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작은 도시에서는 2만에서 2만 3천 유로, 한화로 약 3천만 원에서 3,450만 원, 그리고 농촌 지역에서는 15,000에서 17,000 유로, 한화로 약 2,250만 원에서 2,550만 원이 필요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프랑스에서 살아남기 위한 꿀팁들을 대방출할 예정입니다. 프랑스어 공부법, 저렴하게 집 구하는 방법, 그리고 현지인만 아는 맛집 정보까지 놓치지 마세요. 결론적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프랑스는 여전히 매력적인 나라입니다. 풍부한 문화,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맛있는 음식은 프랑스 생활의 큰 즐거움이죠. 하지만 현실적인 어려움을 인지하고 철저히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프랑스에 대한 생각이나 질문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